오늘은 한낮의 온도가 삼십일 도밖에까지 안 올라간다고 해서 상당히 기대를 했습니다. 오늘은 선선하겠거니 했습니다만은 하늘이 약간 흐린데요. 바람이 진짜 영 점 일 도 없습니다. 이야, 공기가 그대로 정체되어 있는 느낌이어서 땀이 등줄기를 타고 굽이치고 있습니다. 파도를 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덥습니다. 오히려 에, 따가운 그런 선선한 바람이 있는 날보다 훨씬 더, 어, 땀이 많이 나고요. 이 대기가 완전히 멈춰버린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나 그런 와중에 또 예쁜 난을 한촉 만나지 않았겠습니까? 어, 어쨌든 뭐 특이한 점은 없습니다만은 땀이 비오듯 흐르는 가운데 산행을 하다가 정말 고급스러운 난을 만났죠. 일단은 잎이 이 구독자 여러분 보시기에도 엄청 후육질로 느껴지시죠? 일단은 구촉이 없는 생강근으로, 어, 판단이 됩니다. 생강근이고요. 일단 무광질입니다. 광택이 없는 무광질의 난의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어, 이런 친구들 신화를 탁 새로 올리면 무시무시하게 변하죠. 그러면서 약간, 예, 산만성을 많이 내포하고 있어서 이렇게 잎 자체가 비틀리는 현상, 이런 잎을 봤을 때 어마어마한 색화가 예상된다. 거의 두화에 가까운 원판의 홍화가 예상된다. 갑자기 그런 잎이 홍원하고 비슷한 것 같죠? 어, 홍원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어, 개뻥이라고요? <laughs> 제가 아무리 영상에 굶주린 사나이긴 하지만, 어, 이런 난을 가지고, 어, 개뻥을 치지는 않습니다. 어, 정말 느낌이 너무나 좋은 그런 난입니다. 녹자가 정말 좋아하는 난이거든요. 음, 어마어마한, 음, 색화인자를 내포하고 있는 그런 난으로 보여집니다. 좋은 친구라고 생각이 듭니다. 역시 같은 지역의 같은 밭자리에서 나오는 난들이라 난들이 확연히 다릅니다. 어, 이 친구도 이제 아주 맑은 서로 이렇게 지금 제가 화면으로 보니까 화면상으로는 지금 좀 화려함이 덜한데요. 실물은 지금 굉장히 화려합니다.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생강근 쪽, 아, 뒤 구쪽에서 나왔을까요? 아, 두, 두 무더기네요. 이 친구 따로 있고 이 친구 따로 있고. 여튼 급소멸 돼버리면서 어릴 때는 이렇게 맑은 서로 나와서 싹 소멸이 되어가는, 어, 정말 멋진 난이죠. 아직, 어, 꽃을 확인을 한 적이 없어서 어떤 꽃이 필지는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여튼, 어, 기부적이 너무 맑게 나오는 걸로 봐서는, 어, 최소한도 황화 이상은 피워주지 않겠는가.
아주 쬐끄만 바람을 <laughs> 가져봅니다. 하여튼 멋진 개체죠. 엄청 화려합니다. 의외로 이 화질이 이 정상적인 색감이 잘 나타나질 않더라고요. 하여튼 뭐 기부적이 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어, 그 유사한 개체들이 이곳에서 이제 군데군데 이렇게 엽성도 아주 좋습니다. 어, 이렇게 나오고 있고, 뭐 저 친구도 나오고 있네요. 엽성들이 정말 좋아서 어, 미래에 대한 이 기대치도 상당히 높죠. 정말 좋은 군락지를 만난 것 같습니다. 멋집니다. 소멸되어가는 이렇게 동종의 개체들이 은은한 서반이죠. 어, 여기에도 있습니다. 이 지역 전체가 어떤 이렇게 은은한 서반과 서가 혼재돼서 나오는 그런 지역 같은데요. 어, 둘레둘레 주변을 돌리, 둘러보다 보니까 아유, 이렇게 입성이 좋은, 야, 울트라급 울트라 캡숑 슈퍼모델 같은 <laughs> 또 귀신 한 분 여기서 숨쉬고 있습니다. 야, 너무 화려한데요. 야, 이 친구는 정말 이런 서반밭에서 나온 유령이어서 이 친구가 혹시라도 파랗게 녹이 들어와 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갈 것 같지만 잎끝이 더 연한 걸로 봐서 백 퍼센트 타는 아, 유령 아가씨였습니다. 어이, 뭐 이 정도면 완전 글래머죠. 멋집니다. 토사가 너무 많이 쓸려 내려다 보니까 아유, 난들이 이렇게 묻혔습니다. 막 묻히고, 아이고, 여기도 묻혀 있네요. 난들이 묻혀 있습니다. 이렇게. 어이, 완전히 묻혔네. 이야, 이렇게 해서 좀 숨을 쉬게 해줘야 될 것 같죠? 어. 하여튼 잎성들 자체도 너무 좋고요. 하여튼 뭐 유령이 이 정도 어, 몸매를 가지고 있으니까 어, 여기에서 뭐 살짝 요 싸대기 맞아 가지고 멍든 그런 난을 만나면 정말 멋질 것 같죠? 아름다운 유령입니다. 야생 감나무 그늘 아래 좀 색감이 다른 난이 한쪽에서 다가가고 있습니다. 아, 은은한 서개체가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 산에서 나오는 전형적인 서. 어, 이곳은 제가 이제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 산이기 때문에 어, 자세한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이 친구들이 이렇게 무더기로 나온 것이 불과 십여 년 전에 한참 오래전 일이거든요. 올해 정말 요 가물어 가지고 생강근이 빈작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곳에만 달리 나옵니다. 이곳에만. 지금 여기에도 있고요. 저기에도 한 친구, 한 친구 보이죠? 아, 정말 뭐 이 친구들이 한 십여 년 동안 묻혀 있다가 이제서 이렇게 막, 어, 땅을 뚫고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 정말 대박입니다. 음, 사실은 이곳이 너무 멋진 화형 좋은 홍화를 제가 촬영했던 곳이어서 어, 제 나름대로는 정말 기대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유령 같지만 엄청나게 맑은 서죠. 깨끗합니다. 예, 서에서도 이제 홍화가 핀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대부분이 황화가 피기도 하지만 홍화가 피는 서개체도 많이 있거든요. 어, 정말 기대가 크고요. 어, 잎성들이 하나같이, 이야, 오휴, 좋습니다. 전부 뭐 단엽성 성질을 가지고 있고, 어휴, 이 친구는 뭐 거의 뭐 흔히 말하는 두화변. 야, 잎들이 정말 좋은데요. 토사가 쓸려 가지고 막 안타깝긴 합니다만은, 와, 정말 멋진 개체들입니다. 여기에는 또 어휴, 한쪽짜리인데 엄청난 광엽에, 야, 잎 정말 좋죠. 어, 이게 테두리가 좀 걸렸어야 되는데 뭐가, 아, 정말 아쉽습니다. 예, 너무 멋진 밭자리네요. 이곳은 좀 더 심도 있게 탐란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멋진 밭자리입니다. 너무 금빛 아래 바위, 이거 바위들입니다. 바위에 조금씩 이제 흘러내린 모래와 토사들이 조금씩 이제 모여있는 그런 곳입니다만은, 어우, 단엽서반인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디 있더라? 아, 여기 있네요. 어, 단엽서반 같죠? 어우, 계속 미끄러집니다. 다리가. 야, 보니까 흙이, 흙에 묻어가지고 잎성은 좋습니다만은, 이것도 좀 묻혀서 그런 탓인지 원래 성질이 이제 이렇게 잎변으로 나온 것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잎이 후육질로 좋습니다. 짱짱하고 흔히 말하는 두화변. 그런데 에, 제가 볼 때는 묻혀서 이렇게 육질이 좀 두껍게 단엽처럼 나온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야, 정말 이 친구는 좋긴 한데 묻혀서 나오면서 어, 뭐 돌 같은데 눌렸거나 해서 옆으로 돌아 나오는 과정에서 이렇게 변이가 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 아깝습니다. 잡풀도 자라기 어려운 이 척박한 곳에 독야청청, 야, 단엽성으로 잎 짱짱하고 좋죠. 물론 건조한 곳에서 컸기 때문에 좀 이제 수분 부족으로 인해서 이렇게 단엽성처럼 짧고 두텁게 발전할 수도 있고, 어, 이거 부러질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오, 어우, 안 꺾어집니다. 이야, 신화도, 이야, 신화 두 개나. 오, 정말 멋진데요? 자태가, 이야, 이렇게 척박한 곳에서 난 한 촉 이렇게 정말 멋지게 잘 올라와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제가 좋아하는 건조해서 물론 이제 이렇게 좀 수분 부족으로 좀 우글쭈글하는 그런 현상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런 친구는 그래도 어쨌든 기본적인 자태가 딱 잡혀 있죠. 아, 자태가 좋습니다. 이야, 멋진 난초 만난 것 같은데요.
힘겹게 산 정상을 올라섰더니 아, 이렇게 무더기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께서 이렇게 싹 헤쳐서 <laughs> 보기 좋게 해놓으셨네요. 어, 홍화소심은 어떡하려고 이렇게 해놓으신지 모르겠네. 어, 은은하게 어, 홍화소심 아니라는 법이 있습니까? 신화가 아주 맑죠. 이야, 너무 좋습니다. 아, 어떤 분께서 열심히 보신 것 같은데 또 다가올 겨울을 대비해서 이 지역이 그렇잖아도 겨울말 되면 생강은 한 촉짜리들이 그렇게 많이 나왔다고도 전부 동화서 동사해버리고 이 뭐 다시 쫙 그 아무것도 없는 자연의 상태로 <laughs> 돌아가 버리는 그런 지역이다 보니까 이렇게 겨울을 견디고 무더기로 자라는 난들이 정말 기특합니다. 어, 이 친구 정말 은은의 서성으로 아주 느낌이 다른데요. 소심 아닐까요? 홍화소심? 이. 요 건너편 산에서 제가 이 년 전에 어, 죽음소심 떼짱을 떴기 때문에 예, 이거 아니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대로 잘 덮어서 나중에 색소심이 필 때, 예, 그때 확인해 보도록 <laughs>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죽으면 안 됩니다, 이 친구. 아, 홍화소심일 수 있습니다. 여튼 예, 오늘은 좀 힘든 산행을, 밭자리를 찾아서 산행을 했습니다만은, 예, 햇살은 나지 않고 비교적 좀 어둡습니다. 바람 한 점 없이, 예, 그대로 정체되어 있던 공기가, 대기의 흐름이 이제서 먹구름이 좀 짙어지면서 바람이 살살 일고 있는데요. 시원한 느낌은 없습니다. 하염없이 땀만 흐르고 있습니다. 여튼 한여름보다 더 오히려 탈진한 그런 하루였나, 하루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여, 여러분 이해가 가시죠? 제가 버퍼링이 오면은 엄청 힘들다는 겁니다. <laughs> 지쳤습니다. 아, 여튼 이것을 오늘 산행은 마치도록 해야겠고요. 그나마 좀 유령들이 사는 마을을 방문해서 구독자 여러분께 좀 볼거리를 제공해 드린 점에 있어서는 예, 상당히 보람이 있었던 산행 같고요. 다음 영상을 또, 어, 멋진 친구를 만날 때까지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다 부탁드립니다. <laughs> 녹제였습니다.